지자체들이 민원인들에게 열린행정 구현에 전력하면서 행정기관 환경개선 우선사업으로 관청 사무실 출입문을 불투명한 목재문에서 유리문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양군은 사무실 출입문을 불투명한 목재문으로 수십 년간 고집하고 있어 군청을 찾은 민원인들이 편안하고 부담없는 열린행정 구현에는 뒷전입니다. 단양군청을 처음 방문한 민원인 모씨는 불투명 목재문에 부서 표시가 되어 있지만 사무실인지 창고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다며 불투명한 나무문은 폐쇄적이고 답답한 이미지가 강해 불통을 연상시킨다는 지적을 했습니다. 이어 불투명 목재 출입문으로 차단되어 있어 공무원들이 사무실에서 몇 명이 근무하고 있는지 파악이 안 돼 들어가기가 꺼려진다며 류한우 단양군수는 민원인과 직원들의 원활한 소통으로 열린 행정을 실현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단양군 청사는 지은 지 삼십 년이 넘어 사무실 출입문이 모두 불투명한 나무문으로 돼 있어 그동안 어느 단체장도 혁신과 열린 행정에는 뒷전이었지만 재선에 성공한 류한우 단양군수가 국민행복지수를 높이겠다는 구호로 나서고 있어 소소한 움직임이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